있었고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가지고 이제 이 집에 있는 것들은 다들 슬프고 막 기분 없고 이런 것들인데 그 마지막에 오랑데라는 노래를 만들면 서는 가사를 되게 나중에 썼거든요. 근데 그 기장의 오랑데라는 캠핑 명소가 있어요. 아한티코브라고 오네스페에 그 있는 절벽. 거기서 친구들이랑 캠핑하면서 되게 좋았어가지고 그때 기억을 가지고 집에 가서 노래를 만들고 이거는 무조건 행복한 가사를 써야겠다 리고 멤버들이 모여가지고 행복에 대해서 뭐너 행복하니 무슨 흥미로운 얘기를 나눠서 애쓴 가사도 오란데 불안 내 몸에 내 명의 행복이 담겨그래서 이런 내 명의 목소리를 담아야겠다 그런 곡이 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고 이제 점점 나이가 드니까 건강이 짧은 것 같더라고요. 건강하시고행복하시다 보란데 하고 정규 예전에 곡들을 받고 재미나게 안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스턴 이터겠습니다 <laughs>